그리고 주간 모의고사 자료 주는 거 그거를 몇 분들 보니까 그냥 자료만 받아가고 귀찮아서 집에서 뭐 혼자 풀거나 이러는데 일주일에 한 번은 100분 쇼를 해봐야 돼. 그거 안 하면 시험장 가면 못 견뎌내요. 그 100분이 장난 아니거든요. 긴장되는 상황에서 생판 모르는 놈들하고 앉아가지고 거기 보면 나 혼자 떨어질 것 같고 다 합격할 것 같아. 시험장 가보면 딱 전부 다 비장하게 들어오잖아요. 와, 저 새끼 공부 많이 했겠지 막 이렇게. 어떤 놈 막 도인같이 해서 들어오는 놈도 있어. 막 가방 등산용 가방 막 이렇게 책을 막 한 20권 30권 넣어가지고 등산용 가방을 그 앞에 턱 놓고, 그 왜 그런지 모르겠어. 그 아침에 몇 시간 있다고 그걸 다 볼 수 있나 그거? 그 미친놈이에요 그런 것들은. 그 여러분들한테 기를 누르기 위해서 딱 가는 거야. 그 사법시험 칠 때 아저씨인데 완전 도인, 연필 길이가 이마태. 아니 어떻게 제작했는지 모르겠고 대롱을 만들어가지고 대나무로 딱 이렇게 앉았잖아요. 앉으면 요렇게 했어 이렇게. 그럼 각도가 여기서 1cm만 움직이면 저 끝에는요 5, 10cm씩 촥촥 움직이는 거라. 야, 이건 도인이다. 저 사람은 못 따라간다. 그래서 와, 이 옆에 우리 친구들하고 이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그 시험장 40명 시험 쳤는데 저 혼자 1차 합격하고 다 떨어졌어. 근데 그렇게 무섭게 하고 고수 같은 아까 등산 가방 이거 다 떨어졌어, 다 떨어졌어. 여러분들이 그게 이제 우리 그 내가 쫄아서 그래. 쫄지 말라고, 쫄지 말라고. 또 딴 사람들 책 본다. 또 딴 사람 책 보면 막 형광펜 막 해가지고 큰일 났다. 또 책 표지에 이거는 꼭 나온다 막 이런 책 있잖아, 그지? <laughs> 그건 안 나옵니다. 그건 안 나옵니다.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정리된 책을 보고 있는 겁니다, 여러분들이. 응? 제일 강하게 무장시켜서 보내놨는데 야매 보고 벌벌 떨고 이러면 안 되지. 그래서 처음부터 기가 딱 죽는 거라. 그럼 반대로, 반대로 해, 반대로. 가서 당당하게. 이런 친구 있잖아. 아침에 나는 가서 뭐 왜 책 잘 못 보는 애도 있거든. 제가 그래요. 아침에 저는 책 잘 못 봐요. 그건 심리적인 거지. 눈에 들어오질 않아요. 그럼 저는 자요. 근데 자면서 그냥 자지 말고 이렇게 한번 자봐. 뭐 아침에 볼 거 있나 하고 자봐 그냥. <laughs> 나 지금 막 이러는데 아침에 볼 거 있나? 그래 자면은 아, 저 새끼. 속으로는 뭐 쪼는 거지. 아무도 남을 안 쳐다보는 것 같지만 처음부터 다 쳐다보고 있어. 서로가 서로를. 그 긴장된 분위기. 그거를 연습을 안 하면 안 돼. 시험장 가서 점수가 떨어지는 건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그런 경쟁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. 또 두 번째가 경찰청에서 내는 거는 뭔가 다르지라는 막연한 불안감. 학원에 모의고사는 편하게 치는 거라 늘 했던 선생님이 내는 거고. 근데 경찰청은 대단한 분들이 낼 텐데 거기서 벌써 쫄아서 그래. 쫄아서. 수학 공식 시그마 뭐 다 막 풀게 만들어놨는데 시험장 들어가니까 1 더하기 1은 이래 나와. 이거는 뭐가 있다 이래. 이거는 뭐 1 더하기 1은 뭐기는 2인데 주는 문제를 내는 건데 그걸 지 혼자 이거는 뭐가 있어 이러고 있으니까 저는 답답한 거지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정상적인 공부했는 눈으로 욕심내지 말고 그냥 내 아는 대로 풀어주면 됩니다. 거기서 무언가 있다 이건 없어요. 뭐 있는데 뭐 새로 나온 판례가 있는가? 그럼 최신 판례 때 했겠지. 그래서 내가 모르는 판례를 가지고 막 긴장해야 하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. 그게 에이씨 모르면 맞겠지 뭐 지나가지. 그렇게 하는 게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서도 모의고사 똑같은 점수를 받는 요령입니다. 자기가 공부량이 적으니까 시험장 가면 겁나는 거지. 공부량 많으면 난 무조건 합격이야. 이건 요식행위고, 내가 가서 답안지 마킹을 안 하면 합격을 안 시켜주니까 내가 마킹하러 간다. 맞잖아요? 이 자신감으로 가봐. 내 아는 대로 하면 나는 80% 이상 나와. 이렇게 하고 치라고 나오라고. 까짓 그 6개월 후에 다시 한번 치지 뭐 이렇게. 내 딸을 아니어서 내 아들 아니어서 너한테 그런 말 내가 한 번도 안 해봤지만 나는 우리 딸 우리 아들이 시험 치러 가잖아요. 그러면 야 괜찮아. 네 나이 몇 살? 그 정도면 내년에 해도 돼. 일찍 되면 고맙지. 근데 안 돼도 괜찮아. 세상 망하는 거 아니야. 네 시원하게 하고 와. 떨어져도 나는 네 내 딸이니까 괜찮아. 그렇게 하고 보낸다고요. 그리고 의외로 좋은 결과가 나오지. 괜찮아요. 뭐가 문제인데 그게. 뭐 6개월 일찍 돼서 뭐 대단한, 아이고 6개월 일찍 월급 타, 아이고 가다 교통사고 일찍 뒤질 수도 있어. 씨. 누가 씨 언제 갈지는 아무도 몰라. 뭐 그래 안 달라 젊은 친구들이. 자신 있게 가는 거지. 까이크. 응? 그렇게 하시라.